오! 오! 색깔 예술. 탱탱탱.
아, 진수하고 성찬이가 놀러 왔네. 고사리를 매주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.
음, 삼겹살 목살에 기름 시즈닝. 오, 이 불 육십 센트. 많이 안 먹었네 싶지만 육 불 오십 센트. 알뜰하게 재활용하고 출발. 헉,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등장. 역시 마트에 와야 이 시간 가는 걸 팍팍 느끼고 가을 이제 왔나 싶은데 벌써 겨울. 크리스마스.
근데
아, 너무 슬프게 돋보기를 이제 피할 수가 없어요. 이것도 어지러워. 원래 이렇게 적응하는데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는데 했다가 막 눈 더 나빠지는 것 같아.
내가 미리 선배잖아, 써본. 오빠라고 불러, 이제.
고마워. 아, 처음 흰머리 발견했을 때와 또 다른 서글픔. 어머, 이게 뭐야?
정말 쓸데없는 스모어만 하는 장비야. 얼마게?
한 삼십 불?
땡, 십구 불 구구. 나는 뭐 이게 전이라도 구워 먹을 수 있는 줄 알았더니.
그러니까. 어, 모기장이 아니야, 모기장?
여보세요?
어, 모기장인 줄 알았어, 진짜. 아, 돋보기 써야 되겠네.
보나마나 애들도 사자고 할 거야.
그치, 애들은 또 그때 한 번 하고 말어.
당연하지.
어, 뭐야, 이거는? 어, 수건 따뜻하게 해주는 건가 보다.
어, 수건 워머인데? 얼마하게? 보지 말고.
한 백 불?
어떻게 알았어?
오. <laughs> 어, 이 안에다가 넣으면은 수건이 따뜻해지나 봐요.
빙고.
따뜻한 수건 되게 기분 좋잖아.
난 더워 죽겠는데?
응, 됐다, 가자. 어, 제가 너무너무 강추하는 이 콜라겐 peptides. 우리 이제 콜라겐 섭취해야 되는 나이잖아요. 내가 비록 노안이 와서 돋보기는 썼지만 피부 탄력만큼은 좀 지키고 싶다. 이게 관절에도 좋고 아, 두루두루 아주 좋으니까 풀목인소로 만들어진 콜라겐이라서 훨씬 믿을만하고 오늘 한 통 사갑니다. 무향이라서 비위 약하신 분들도 무리 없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요거트에 주로 타서 아침에 먹는데 거부감이 없어서 좋아요. 이 초콜릿 맛에는 natural flavor가 들어있어가지고 굳이 이거보다는 오리지널 이거를 추천합니다. 같은 제품 일반 마트나 홀푸드에도 있는데 가격이 가격이 오, 비교 불가해요. 코스코가 진짜 좋아요. 용량도 크고. 어, 이 호박을 보면 딱 내가 미국에 사는 것 같아.
호박 같은 내 얼굴 이쁘기도 하지요.
그렇지 않아? 어, 귤 되게 말랑말랑해. 하나 사볼까? 근데 비싸다. 칠 불이고.
온 김에 아보카도도 한 팩 사가야겠다. 어, 이거.
마망님, 어떤 근거로 고르시는 거죠? 다 딱딱한데?
아, 그냥 내 맘에 드는 거. <laughs> 자주 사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사서 먹으면 또 그냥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요거로 스페셜한 카레 만들어 볼 거예요. 푸파퐁 커리. 게 대신에 새우로. 음, 그러니까 미국인 친구한테 진짜 맛있는 펌킨 파이 레시피 받았는데 그걸로 만들어야겠어요. 근데 가격 너무 좋다. 오구구. 엄청 달 것 같아. 포도가 도시락 싸기에도 좋더라고요.
여보, 이거 좀 여보 스타일인데?
어?
피스타치오로 된 쿠키들 모음인 거야.
어, 맛있겠다.
하나 사볼까?
아, 근데 여보는 내 취향을 너무 잘 알아.
싸진 않은데 한번 try 해보자.
내가 좋아하는 또 테리테리 이태리안이야. 맛있겠다, 근데.
사보자.
어? 이거 들어왔다. 이거, 이거. 내가 좋아하는 과자.
<laughs> 포장이 바뀌었네?
어. 여보 말이 맞았어. 좀 달라졌다.
그렇다니까.
이게 assorted flavor야. 그래가지고 바닐라 두 팩, 시나몬 한 팩, 초콜릿 헤이즐넛 한 팩 이렇게 있어. 패키지도 너무 예뻐, 그치?
음. 먹고 싶을 땐 먹고 후회하는 게 낫지. 안 먹어도 후회하고 먹어도 후회한다면.
강아지 까까 세일하는 게 많아가지고 하나 사가려고 봤더니 아, 성분이 다 아름답지 못해서 다 패스해야겠어요. 찰리도 오래 살아야 되니까요. <laughs> 갑자기 어딜 막 이렇게 달려가나 했더니 이거 갖고 오는 거였어?
까먹고 있었어.
너무 배고파서 원래 파스타만 해먹으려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.
맛있네?
괜찮아?
음.
음. 여보, 단백질은 보충해. 다 에어프라이야.
둘 다 내 거야?
하나는 내 거야. 사이좋게 먹어야지.
둘 다 내 거야, 될 거야.
내가 엄마 빨리 먹으라고.
진짜? <laughs> 아니, 아미 먹어봐. 아미 먹어봐.
아니, 시키라고, 빨리 시키라고.
정말 아이고 착해라.
먹어, 엄마.
엄마 배고프다 그래서?
어, 먹어.
알았어, 먹어볼게. 말린 나물 절대 실패하지 않게 삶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한 삼백칠십일, 삼백칠십 정도. 오늘 많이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물을 지금 한 솥 넉넉하게 지금 팔팔 끓이고 넣고 또 넣고 또 넣고. 저희 가족이 다 배고파 소녀들도 나물을 다 좋아하거든요. 특히 고사리 나물. 확실히 한국산은 제대로 삶으면 통통하니 맛있더라고요. 아, 예쁘다. 불 끈 다음에 하룻밤 그냥 그대로 놔둘 거예요. 잘 자렴.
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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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리고.
어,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물 바꿔주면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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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도 놓치지 않았어. 대박. 삼 점 슛.
고사리 이렇게 삶고 있으면 애들이 쪼르르 와요. 헉, 엄마 이게 무슨 맛있는 냄새야? 진짜 어, 미국에서 태어난 애들 맞나 싶고. 세상에서 또 제일 행복한 게 논에 물 들어가는 거랑 자식 입에 맛있는 음식 들어가는 거라는데 또 이렇게 늑늑하게 해야지 저도 먹을 수 있잖아요. 또 끓는 물에 한번 튀기듯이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저는 지금은 이번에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잘 됐네. 먼저 보이시죠? 이 통통함. 음, 하나도 뻣뻣한 거 없이 잘 불려졌어요. 물에다가 헹궈가지고 이제 나물로 볶을 거예요. 국간장, 참치액젓, 그리고 간마늘.
아, 우리 여보 고사리 같은 손으로 고사리 볶느라 힘들겠어.
그러니까 고사리 나물 완성!
That's that's what I just said.
저는 식구들이 워낙 좋아하니까 한 번에 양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물 살짝 넣고 얼려요. 뭐 육개장, 녹두전, 비빔밥 등등등. 또 심지어 파스타 있으면 있는 대로 먹으니까. 오늘은 고기 안 들어간 녹두전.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. 한참 물에다가 불려놓은 녹두를 양배추 넣고 양파 조금 넣고 해서 같이 갈아가지고 삶아놓은 고사리 좀 넣고 부쳐서 먹을 거예요. 소금 간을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좀 간간해야 맛있으니까. 저는 간장도 조금 넣어요. 이렇게 잘 섞어서 고사리 넣고 부치면 끝. 마늘가루, 마늘가루 조금. 음, 색깔 예술, 노릇노릇노릇노릇 예술이죠. 국간장으로 양념한 고사리도 좀 쫑쫑쫑 썰어가지고 넣었어요. 색깔 예술. 녹두빈대떡은 도톰해야 맛있으니까 너무 막 이렇게 누르지 않고 부쳐요. 옛날 사라다, 옛날 과일 사라다, 샐러드 아니고 그때는 사라다. 그거 만들 건데 사과, 그리고 달걀 삶아놓은 거. 아, 오이, 오이. 건포도 같은 이 크랜베리 말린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좀 넣어줄 거예요. 아보카도 마요네즈. 좀 이런 거 먹을 때 부담이 덜해요. 그리고 설탕 한, 한 숟갈? 이렇게 노른자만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고슬고슬하게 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뿌리면 좀 더 있어 보이는 느낌? 완성! 이렇게 보니까 맛이 없어 보이지만 올방개묵 묵무침 해주려고 묵을 쑤었어요. 한 김 식혀가지고 위에 뚜껑 덮어가지고 한 대여섯 시간 굳히면 묵무침.
이게 무슨 묵이라고?
올방개묵.
올방개?
그런, 그런 곤충 아니다. 곤충 생각했지? 어?
풍뎅이인 줄 알았어, 풍뎅이.
그러니까 이름이 그지? 식물이야, 식물. 근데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도토리묵보다 더 찰져요. 벌써 이렇게 찰방찰방. 묵이 되게 잘 굳어졌어요. 탱탱탱 탱탱탱 탱탱탱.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이 찰방찰방한 느낌. 올방개묵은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. 만들기도 쉽고 맛있고 양심상 맛볼 때 이렇게 작은 거. 음, 맛있어. 한번 슬쩍 구운 김을 찢어가지고 여기다 조미김 물론 넣으셔도 되고요. 요 양념이 좀 청평채 느낌이어서 매운 거 잘 못 먹는 아이들도 같이 먹을 수가 있으니까 일타쌍피. 꼭 먹고 애 먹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마당 쓸고 돈 주고. 짜잔. 아, 그리고 마늘 파우더를 조금 넣어줬어요. 더 감칠맛 나게. 약간 느끼한 음식에 오이무침 매콤달콤 새콤하게 있으면 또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. 식당에 갔더니 어, 이렇게 두툼하게 갖고 절이지 않고 그렇게 쓱쓱 묻혀갖고 반찬으로 냈는데 맛있게 먹었어요. 고춧가루 한 삼 티? 요즘 제가 쓰고 있는 설탕. 설탕을 좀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한데 또 아예 안 쓸 수가 없어가지고 설탕보다 당 지수도 낮고 칼로리도 낮고 해서 한 이 티? 식초 이 티, 소금 조금, 마늘. 오늘은 이 동결건조 마늘 한 덩이, 참치액 조금, 오이 투하. 맘마 타임! 빨리 오세요.
이야, 진수하고 성찬이가 놀러 왔네.
우와.
막 거의 다 치웠어. 딱 한 개만 더 치우면 돼.
와우.
This is my favorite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거 먼저? 샐러드를 먼저 먹어야 돼. 그래야 살이 안 쪄.
음,
음, 맛있다.
음.
이거 진짜 맛있다. 음?
맛있어?
음, 너무 맛있다.
음. 음.
고사리 넣으니까 더 맛있어졌어.
그치?
어.
<laughs> 아, 그 흔들었던 찰랑찰랑하게 한 거 보여줄.
응.
얘는, 얘는 왜 여기서 있는 거야? 야, 너 집으로 가라. 응? 이 전 먹으니까 마치 고향에 온 것처럼 막 명절 분위기 확 나다가 이 사라다를 먹었더니 호프집에 왔어 다시.
응. 응. 명절 때 항상 하는 거 아니야? 사라다 있잖아.
나 한 번도 명절에 사라다 먹은 적 없어.
아, 진짜?
응.
우리는 명절 때 항상 사라다를 해.
그래?
응.
기다리는 보람이 있네.
<laughs> 기다린 보람이 있어?
응.
친한 동생네 좀 갖다 주려고 좀 포장했어요. 자, 이제 배달 갑니다. 목살 예술인데?
So I always slam his fingers into the waffle.
삼겹살 목살에 기름 시즈닝. 고기를 맺어서 찍어가지고 고사리랑 같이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여보는 아직 하수야. 아직 그러면 안 돼.
그럼.
고사리를 맺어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.
음.
여기 푹 담궈.
음.
담가서
아.
얘를 고기와 요렇게.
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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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자, 아, 지금 뜨거우니까 여보 알아서 먹어. 여기 놔둘게.
아니야, 여보 먹어. 아, 나 먹을게, 그럼.
아, 뜨거울 텐데?
<laughs> 접시에 놔줘, 접시에.
뜨거울 텐데?
비주얼이 식당이야.
음, 여보가 비주얼 남편과 사니까 그런 거야. 비주얼 깡패 남편.
아름다운 비결이에요?
네. 한 입.
한 입만이지, 한 입이 아니라.
어, 맛있어?
응.
응, 많이 먹어.
어우, 속이 확 풀어져.
시원하지? 맛있어?
콩나물이 그립다.
그치? 콩나물 있으면 딱인데.
아깝다. 술 좀 더 먹을걸.
지금 먹어. <laughs> 해장술.
좋지? 고주 망태 가족.
어, 저런 거만 찍어. 어, <laughs> 난 예쁜데? 한 것처럼? 그러게 너무 귀엽다.